새해에는 자주 뵐 일이 많을 것 같아요. 많이 뵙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, 네.
정말 오늘 많이 웃었습니다. 웃었고 우리 팬분들의 모임이라서 정모라서 저는 초대 손님으로 온 거였는데요. 정말 손님, 객군으로 온 거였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한참 웃다 갑니다. 우선 이런 모임을 뒤에서 물심양면 우리 애써주신 평화통일님, 우리 오리오리님 비롯해서 운영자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리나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그리고 이 자리를 뭐 제가 이런 자리에서 호명을 하면 안 되지만 지난 한 해도 그렇고 늘 우리 팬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너무나 공연을 잘할 수 있었고요. 승승장구 나날이 금잔디가 더 퀄리티가 어떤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인기도에서도 많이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. 늘 제주도를 가면 항상 제주도에서 저의 또 발이 되어서 많이 공연을 또 움직여주시고 여기까지 날아주신 차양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네. 그리고 또 울산을 항상 울산, 부산 쪽을 가면 우리 울산 박기사님께서 또 늘 애를 써주십니다. 박기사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뭐 이렇게 다 모든 분들께 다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제가 딱히 지금 막 급하게 올라와서 말씀 꼭 드리고 싶었던 분들은 그런 분들이고요. 그리고 요번에 뭐 또 총무님직을 내려놓으시긴 하셨지만 어느 공연장에 가도 저는 어제도 우리 태민맘님하고 유상통님을 그쪽 공연장에서 어제 공연장에서 뵈갖고 오실 줄 몰랐어요. 멀리까지인데 오늘 또 이렇게 아침에 와주셨네요. 우리 늘 어디든지 빠지지 않고 다녀주시는 유상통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, 참 정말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한 분 한 분 모여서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어디 가서도 아, 금잔디 팬카페 우리 팬분들은 대단한 분들이야 라고 의기양양 당당할 수 있었습니다. 새해에는요 좀 더 뭐 늘 약속드리는 거지만 이제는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어우 금잔디 우리 공주 이런 것도 해라고 새로운 모습들 많이 보여드릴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 사실 또 우리 김 대표, 곰 대표님이 각설이 장타령을 준비를 하셨었는데 분위기를 보니까 굉장히 정숙된 분위기고 그래서 오늘 장타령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아껴두었어요. 그러니까 언젠가는 보실 날 있으실 거니까 오늘 또 다음을 기약하면서 오늘 끝까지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